골든로우 초등 5, 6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입니다. 능률보카 42과 Input 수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Political. 정치상의, 정치적인. 정치상의, 정치적인. Political. 정치상의, 정치적인. 두 번째 단어는요. Policy. Policy는 뭐냐면 정당, 국가 등의 정책, 방책, 방침. 다른 말로는 보험, 증권이 있습니다. Policy, 정책, 방책, 방침, 보험, 증권. Policy, 정책, 방책, 방침, 보험, 증권. Metropolis, 대도시, 인구, 문화 등의 중심지. 대도시, 중심지, metropolis. 대도시, 중심지. 자, political, 정치상의, 정치적인, policy, 정책, 방책, 방침, 보험증권, metropolis, 대도시, 중심지. 자, 어근에 popul 하고 써 있으면요. people, 사람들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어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popular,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뜻으로 인기 있는, 대중적인, 대중의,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적인, 대중의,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적인, 대중의. Populate, 사람이란 뜻이 있겠죠? Populate, 사람을 거주시키다, 살다, 거주하다. Populate, 거주시키다, 살다, 거주하다. Populate, 거주시키다, 살다, 거주하다. Public, 공공의, 일반 대중의, 공적인, 공사, 정부 국가의, 공사의, 공공연한, 공개된, 공개된. Public, 공공의, 일반 대중인, 공적인, 공개된. 공공의, 일반 대중의, 공적인, 공개된. Public, 공공의, 일반 대중의, 공적인, 공개된.
Publish, 출판, 발행하다. 작품 정보 등을 발표, 공표하다. Publish, 출판, 발행하다, 발표, 공표하다. Publish, 출판, 발행하다, 발표, 공표하다. Republic, 공화국, 공화, 정치, 체제. Republic, 공화국, 공화, 정치, 체제. Republic, 공화국, 공화, 정치, 체제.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의. Populate, 거주시키다, 거주하다, 살다. Public, 대중의, 공적인, 공개된, 일반 대중의. Publish, 출판하다, 발행하다, 발표하다, 공표하다. Republic, 공화국의, 공화국 체제의. Export, 수출, 수출하다. 다른 나라에 소개하다, 전하다. Import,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수입, 수입하다. Port라는 단어는 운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harbor, 항구란 뜻이 있어요. 항구에서 나가면 수출, 항구에서 들어오면 import는 수입, 수입, 수입하다. Transport, 수송, 운송하다. 수송, 운송, 운송수단, 수송기관. Transport, 수송하다, 운송하다, 수송, 운송. Transport, 수송하다, 운송하다, 수송, 운송. Portable, 휴대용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Portable, 휴대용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Portable, 휴대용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Portable. Opportunity, 기회, 좋은 기회, 호기, 호기. Chance랑 동의어죠. Opportunity, 기회, 호기. Opportunity, 기회, 호기. Export, 수출, 수출하다. Import, 수입, 수입하다. Transport, 운반, 이송, 운반하다, 이송하다, 수송하다. Portable, 휴대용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Opportunity, 기회, 호기. Pose는 놓다란 뜻이에요. Put, place란 뜻을 갖고 있고요. Pose. 이의 문제, 위험에 대해서 제기하다, 야기하다. 포즈 자세라는 명사 있고요. 꾸민 태도, 거칠에, 포즈를 취하다. 포즈, 제기하다, 야기하다, 포즈를 취하다, 포즈 자세, 꾸민 태도, 거칠에. 포즈, 제기하다, 야기하다, 포즈를 취하다, 자세, 포즈, 꾸민 태도, 거칠에. Positive. Negative가 있었죠. 부정의, 반대의, 음극의, 음수의, 음성의 이런 뜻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반대말로 positive는 양수의, 양성인, 양극의 라는 뜻이 있고 부정적인 게 아니고 긍정적인, 적극적인, 분명한, 확실한, 확신하는, 승낙의, 찬성의 라는 뜻이 있네요. Positive, 긍정적인, 적극적인, 분명한, 확신하는, 승낙의, 찬성의, 양수, 양성, 양극, 양극의, 양수, 양성, 양극. 자, positive, 긍정적인, 적극적인, 확신하는, 승낙의, 양성의, 양극의, 양수의. Deposit, Deposit은 아래에 놓는 계약금, 예약금, 보증금을 deposit이라 그래요. 또 아래에 막 쌓이는 거예요. 아래에 놓여진 것, 퇴적물, 침전물, 물건을 어디다 놓다, 어디에 두다, 예금하다라는 동사 있고요. 퇴적, 침전, 시키다. Deposit, 계약금, 예약금, 보증금, 퇴적물, 침전물, 어디에 놓다, 두다, 예금하다, 퇴적하다, 퇴적시키다, 침전시키다. Deposit, 계약금, 예약금, 보증금, 어디에 놓다, 두다, 예금하다, 침전시키다, 퇴적시키다, 침전물, 퇴적물. Impose, 의무, 세금을 부과하다, 강요하다, 부과하다, 강요하다. Impose, 부과하다, 강요하다. Purpose, purpose, 목적, 의도, 의향. 의도, intention, aim, 목표, objective, 목표 동의어죠. 그래서 목적, 의도, 의향, purpose. Pose, 제기하다, 야기하다, 포즈를 취하다, 자세, 포즈, 거칠의. Positive, 긍정적인, 적극적인, 확신하는, 양극의, 양수의, 양성의, 승낙하는. Deposit, 예금, 예금하다, 퇴적물, 보증금, 계약금, 예약금, 어디에 두다, 놓다, 퇴적시키다, 침전시키다. Impose, 부과하다, 강요하다. Purpose, 목적, 의도, 의향. 목적, 의도, 의향. Oppose, 반대에 놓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하다, 저항하다, 대립하다. Oppose, 반대하다, 저항하다, 대립하다. Oppose, 반대하다, 저항하다, 대립하다. Suppose, 추측하다, 생각하다, 가정하다. 추측하다, 생각하다, 가정하다. Suppose, 추측하다, 생각하다, 가정하다. Component, 구성, 요소, 성분, 구성하는 이라는 형용사도 있네요. Component, 구성 요소, 성분, 구성하는. Component, 구성 요소, 성분, 구성하는. Opponent, 논쟁 등의 상대, 적, 반대자. Opponent, 상대, 적, 반대자. Opponent, 상대, 적, 반대자. Compound, 합성물, 합성어, 합성의, 혼합하다, 합성하다. 좋지 않은 일로 악화시키다. Compound, 합성물, 합성어, 합성의, 혼합하다, 합성하다, 악화시키다. Compound, 합성물, 합성어, 합성의, 혼합시키다, 합성시키다, 악화시키다. Oppose, 반대하다, 저항하다, 대립하다. Suppose, 추측하다, 생각하다, 가정하다. Component, 구성 요소, 성분, 구성된, 구성의, 구성하는. Opponent, 적, 상대, 반대자. Compound, 합성물, 합성의, 합성하다, 혼합하다, 악화시키다. 안 보였네요. 그죠? Compound, 합성물, 합성하다, 악화시키다. 자, 그러면 우리는 41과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는 게 맞겠죠? 41과 첫 번째 단어 applaud, 환호하다, 칭찬하다. Explode, 폭발하다, 더 크게 하다, 증가하다. Complete, 전체의 완성된, 완전한, 끝내다, 완성하다, 작성하다.
Complement, 보충물, 보완물, 보완하다, 보충하다. Implement, 시행하다, 이행하다, 도구, 연장, 용구. Compliment, 칭찬하다, 찬양하다, 칭찬, 찬사. Accomplish, 이루다, 성취하다, 완성하다. Supply, 공급, 생활 필수품, 보급품, 공급하다. Plenty, 풍부함, 넉넉함. Please, 기쁘게 하다, 만족시키다, 제발, 아무쪼록. Plead, 청원하다, 탄원하다, 주장하다, 변론하다. Complicate, 복잡하게 하다. Simplicity, 단순함, 간단함. Complex, 복잡함, 합성물, 합성시키다, 복합 건물, complex, 강박관념. Perplex, 당황시키다, 난처하게 하다. Imply, 내포하다, 함축하다, 암시하다, 넌지시 비추다. Apply, 지원하다, 응용하다, 적용하다, 적용되다, 바르다. Diplomatic, 외교상의, 외교에 능한, 외교적 수완이 있는. Employ, 고용하다, 사용하다. Exploit, 이용하다, 착취하다, 개발하다. Explore, 탐험하다, deplore, 한탄하다, 규탄하다, 비난하다. 개탄하다. Political, 정치상의, 정치적인. Policy, 정책, 방책, 보험증권. Metropolis, 대도시의 중심지, 대도시 중심지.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적인. Populate, 거주시키다, 살다. Public, 공공의, 대중의, 공개된, 공적인. Publish, 출판하다, 발행하다, 발표하다, 공표하다. Republic, Republic. 우리나라가 Republic of Korea죠. 공화국의, 공화국 체제의. Export, 수출품, 수출하다. Import, 수입, 수입품, 수입하다. Transport, 운송하다, 수송하다, 운송, 수송. Portable, 휴대용의, 들고 다닐 수 있는. Opportunity, 기회, 호기.
Pose, 제시하다, 야기하다, 포즈를 취하다, 포즈, 거칠에, positive, 긍정적인, 적극적인, 확신하는, 양성의, 양수의, 양극의, 승낙하는, deposit, 예약금, 계약금, 보증금, 퇴적물, 침전물, 예금하다, 어디에 두다, 퇴적시키다, 침전시키다. Impose, 부과하다, 강요하다. Purpose, 목적, 의도, 의향. Oppose, 반대하다, 저항하다, 대립하다. Suppose, 생각하다, 가정하다, 추측하다. Component, 구성 요소, 성분, 구성하는. Opponent, 적, 상대, 반대자. Compound, 혼합물, 혼합시키다, 합성시키다, 악화시키다. 합성어. 여기까지 했습니다. 42과까지 했네요. 그러면 43과에서 다시 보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쌤이었습니다.